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우리 코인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현재 시장 상황 속에서의 핵심적인 정보만을 뽑아서 미리 공유해드리는 강밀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수이예요. 현재 시각은 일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먼저 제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영상에서 이 비트코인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인 헤지펀드 파라덱시스가 이 솔라나의 비중을 확대했다, 이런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지난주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그 이후에도 이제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영상을 보고 사신 분들은 칠 퍼센트, 그리고 그 이전에 저희 카톡방에서 제 브리핑과 함께 이 매수 사인 받으셨던 분들은 바닥을 잡고 이제 상승을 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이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이 솔라나는 작년에서부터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를 드리는 종목이니까요. 이 솔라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꾸준히 제 영상을 봐주세요. 자, 이렇게 이 헤지펀드 파라텍시스, 이 솔라나와 함께 레이어 원 섹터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레이어 원 코인 중에서 여러 종목을 추천을 드렸는데 그 섹터 중에서 또 추천 나갔던 코인이 수이코인이에요. 제가 이 수이코인에 진입한 이유는 월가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그리고 의료 사업에 진출했기 때문입니다. 자, 에이아이와 의료의 이 두 영역은 운용자산 일경, 어마어마한 돈이죠. 자, 일경 규모의 블랙록이 이천이십사 년에 유망 테마로 선정을 했어요. 따라서 이 수이코인의 뭐 에이아이, 이 의료 사업의 진출은 이 초대형 호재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총 lockup 예치금 티브이엘이 사억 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 체인 중에서 십 위를 기록했어요. 제가 지금 이 수이코인에 대한 일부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이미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카톡방, 저희 소통방에서는 지금 영상에서 이야기한 부분들을 제가 다 미리 공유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매수까지 함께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최근 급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이게 오늘 올라온 건데 올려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빠른 이야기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돼요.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숫자 일이나 입장이라고 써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저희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게요. 이번 주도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인증과 브리핑이 올라가고 있는데 벌써 이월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서두르세요. 그래서 지금 수이코인이 급등세를 지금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럼 여기서 들어가야 하나요? 그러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하지만 이 타점, 다시 진입할 수 있는 타이밍이 또 옵니다. 다시 타점이 나왔을 때 진입을 하게 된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와 의료를 따라서 이 일정과 호재에 주목을 하면서 움직임을 같이 할 거예요.
그리고 꾸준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계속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이 레이어 원 코인의 수이코인, 이 레이어 원 코인으로서 이천이십사 년 이 상반기만 해도 상승 재료가 되는 그런 일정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 에이아이와 의료 사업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 디테일한 내용을 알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언제 진입을 할 수 있을지 이 타이밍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 수이코인 말고도 이 관련된 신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 또 신규 종목 추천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제가 저희 카톡방에서 계속해서 브리핑과 함께 종목 추천 나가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고 이렇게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세요. 자, 이십사 시간 그리고 뭐 밤이고 낮이고 주말이고 계속해서 소통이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요렇게 입장하시고 질문이나 인사도 남겨주세요. 제가 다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톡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또는 입장이라고 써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월가가 선정한 이천이십사 년의 유명 테마, 분명히 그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앞으로 남은 행보들 함께 주목을 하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종목 플러스 신규 종목으로 이번 주도 함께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카톡방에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이 영상을 만들고 제가 많은 자료를 올려드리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